자, 그래서 그럼 이제 한 문단, 한 문단 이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 과학적 글의 구조, 삼 단 구조. 어, 지난 시간 복습이죠. 삼 단 구조, 나비 구조죠. 나비 구조의 날개가 이렇게 펄럭펄럭여도 이게 양은 아니라 그랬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마치 여러분들 돋보기 혹은 깔때기가 모으듯이 쫙 문제 초점으로 가져오고요. 거기에 그 초점으로 가져온 거에서 초점으로 가져온 거에서 해결책의 의미를 마치 이렇게 어, 퍼져나가듯이 이렇게 돌멩이를 딱 던지면 호수에서 물결이 퍼져나가듯이 그게 결론이라고 했었죠. 여기에 문제하고 해법을 연결해주는 본론이 있다 그랬죠. 음, 본론이 있는 서론, 본론, 결론의 삼 단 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그 삼 단 구조 말씀드렸고요. 어떤 친구가 그 구조하고 구성에 대해서 아, 네. 강의 자료가 안 올라와 있군요. 어. 잠깐 그거를 개설할 때 같이 했어야 되는데 맨날 그 잊어버리네. 자료 쓰기, 다시 쓰기. 잠깐 올리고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등록했습니다. 자, 보편적으로는 본론 앞에 관련 연구, 본론 다음에 고찰을 추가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아, 그때 구조와 구성 얘기했는데 구조는 여러분들 우리 보통은 일반 글을 쓸 때는 구조란 말을 잘 안 쓰고 그냥 구성을 얘기하죠. 왜냐하면 여러분들 소설, 소설 보면요. 소설에 제목이 없는, 그러니까 제목은 있죠. 책 제목은 있지. 뭐 칼의 노래, 그러면 이제 책 제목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서문하고 뭐 맺은글 이 정도 말고 본문을 보시면 본문은 그냥 쭉 줄줄이 써있죠, 그냥. 중간에 뭐 이렇게 띄어있는 경우도 있어요. 일 번, 이 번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줄줄이 써있죠. 챕터가 없잖아요. 이게 보통 소설이에요. 근데 이럴 때는 이제 구성이라는 말 써요. 구성. 왜냐하면 이야기 전개죠. 전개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구성이란 말 쓰고요. 구조는 뭐냐면 이제 여기에 뭐 불법, 재본, 근절, 방안, 연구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럼 일, 서론, 챕터가 있죠. 섹션 이, 본론, 삼, 결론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딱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이거예요. 구성은 어, int main 해서 여기다가 막 다 써놓은 거예요. 이거 하는 방법이 이렇게 쓰는 방법이 구성이면 구조는 뭐냐면 이거지. Int input, int output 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int main, input output 썼겠지, 그치? 이렇게 한 구, 구획을 나눠서 하잖아요. 그게 이제 구조라고 해요. 그걸 구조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과학적 글의 구조는 서론, 본론, 결론이 이게 삼 단 구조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삼 단 구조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두 번째 말한 거는 관련 연구를 보통 여기 섹션 이에 둔다는 거예요. 이게 관련 연구. 그리고 본론은 본론이라고 안 쓰고 관련 자기 원래 있잖아요. 근절 방안 이렇게 그거를 내용을 나타내는 걸 써줘요. 삼. 토의 오. 결론. 그래서 보통 이렇게 오 단 구조처럼 이렇게 본론의 앞에 관련 연구, 뒤에 토의를 해서 요거를 본론을 더 강하게 만든다는 거죠. 음, 이런 방법이 이제 보통 쓰는 방법입니다. 자, 문단 구조도 배웠는데요. 문단 구조는 문단의 가장 중요한 문장을 topic sentence 앞에 두죠. topic, topic sentence 두고요. 맨 끝에 걔를 한번 강조하죠.
강조하고 이 중간에 패티 넣고 토마토 넣고 상추 넣고 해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거죠. 만약에 토픽하고 강조 중에서 더 중요한 게 있다면 얘가 더 중요한 겁니다. 토픽을 맨 앞에 딱 내세워야 돼요. 자, 그럼 한번 볼게요. 다룰 내용. 안 바뀌어진, 여러분들 그 선배들이나 동료들이 잘 쓰는 문단 먼저 볼 거예요. 그걸 먼저 보고 흐름에 따라 쓴 문단. 그 다음에 그 구성하는 연습을 위해서 주제문 찾기, 문단 구성 연습을 하겠습니다. 자, 흐름에 따라 쓴 문단 볼게요. 문단 구조와 흐름을 살펴보자. 박지연, 김주섭이라는 사람이 쓴 머신러닝 기반 시각화를 통한 악성 댓글 문제, 문제 완화 연구 디지털 컨텐츠 학회 논문지 작년 사월에 어, 나온 그런 논문이에요. 논문의 서론 부분을 딴 거예요. 인터넷과 온라인 뉴스 미디어의 발달로 온라인상에서 많은 사람이 다양한 관심사나 이슈들에 대해 댓글을 통해 활발히 의견을 교류하는 댓글 문화가 생겨났다. 댓글은 누군가가 인터넷에 올린 원문에 대하여 짧게 답하여 올리는 글이다. 댓글은 자유로운 토론의 장을 형성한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기능을 갖지만 익명성을 이용해 남을 비방, 혐오, 조롱 또는 허위 사실을 퍼뜨릴 수 있다는 점에서 부정적인 기능도 동시에 가진다. 음, 그냥 여러분들 평이하게 읽어지죠, 그렇죠? 읽히죠? 잘 읽히죠? 잘 읽히는 거 좋아요. 그거, 그건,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나쁜 게 아닌데, 어, 일단 좀 거슬리는 건 있죠, 여러분들. 댓글이 주어인데, 댓글이 주어잖아요. 그런데 무생물 주어에 대해서 가진다라고 이렇게 돼 있죠. 이거 삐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걸리는 거 있죠. 비방, 혐오, 조롱 또는 허위 사실 뭐 이렇게 음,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그때 얘기했었죠. A, B, C, and D 이거나 A, B, C, or D 뭐라 그랬지? 번역투. 번역투라고 했었죠. 우리말은 뭐가 자연스럽냐면요. 익명성을 악용해 남을 비방하거나 혐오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그리고 만약에 또는을 쓰고 싶으면 비방 또는 혐오, 조롱, 컴마, 허위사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게 약간 좀 이상해요. 자, 근데 그거는 뭐 기본 규칙에 대한 거고요. 지금 이제 우리 문단 구조니까 문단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런데 여기 문단이 있는데 여기서 제일 중, 한, 쉬운 방법 어떻게 한다 그랬죠? 제일 중요한 문장이 뭔지 한번 볼까요? 문장이 지금 세 개가 있죠? 점, 점, 점 이렇게 세 개가 있잖아요. 세 개의 문장이 있어요. 어, 문장이 세 개 있는데 그러니까 점으로 나누면 요, 요 문장, 요 문장, 요 문장 이렇게 세 개의 문장이 있는데 어떤 문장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한번 보, 볼게요. 이게 다음에 혹시 있는지 다음 장으로 보면 문장을 분리했어요. 주제문 찾기예요. 처음에는 댓글 문화가 생겨났다. 어, 미디어 발달로 댓글 문화가 생겨났다. 댓글은 이러이러한 거다. 그리고 그것도 이제 사이트를 했고, 댓글은 긍정적인 기능도 있지만 부정적인 기능도 있다. 그렇죠? 뭐 이렇게 세 번, 세 개 있어요. 그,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이 뭘 것 같아요? 제목을 보죠. 악성 댓글 문제 완화 연구니까 나쁜 점이 있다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거겠지, 그치? 그러면 주제문은 이거예요, 이거. 삼 번이에요. 주제문이 rephrase 됐다는 점에서는 햄버거 패티 밑에 빵이 있기 때문에 괜찮긴 해요. 그런데 그 둘 중에 선택할 수 있다면 뭐가 더 중요하다고? 앞에. 앞에 나와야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여러분들 제일 쉬운 방법은 뭐예요? 제일 쉬운 방법은 그냥 물리적으로 끌어내요, 얘를. 얘를 문장을 그냥 앞으로 끌어내. 댓글은, 댓글은 자유로운 토론의 장을 형성하는 점에서 긍정적인 기능을 갖지만 익명성을 이용해 악용해 남을 비방, 혐오, 조롱 또는 허위사실을 퍼뜨릴 수 있다는 점에서 부정적인 기능도 동시에 가진다. 길죠? 너무 길어요. 길기 때문에 약간 줄이는 거 필요할 것 같은데요. 줄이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줄인 다음에 앞으로 갖다 놓는 거예요. 요약하면 뭐예요? 댓글에는 그 순기능도 있지만 순기능도 있지만 역기능도 있다. 역기능도 있다. 이거잖아요. 자, 역기능도 있다 정도가 아니라 사실은 역기능이 문제다 얘기하고 싶은 거지. 그렇죠? 어, 그럼 그렇게 가면 더 좋죠. 더 강하게. 댓글은 순기능을 우리가 허용한다 하더라도 역기능이 있다는 건 이건 정말 큰 문제다. 왜냐하면 댓글 때문에 사람이 죽기도 하니까. 여러분들 댓글 글 때문에 사람이 죽는다는 거는 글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그거는 허용돼서는 안 되죠. 아, 그, 그러니까 말로 하는, 글로 하는 폭력이잖아요. 허용돼서는 안 되는 거죠. 근데 심지어 뭐 좋은 글도 아니야. 막 비방하는, 조롱하는 글이고 비방하는 글 때문에 누군가 죽는다는 거는 그거는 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 생각이 딱 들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그거를 먼저 딱 갖다 대야 돼요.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죠. 음, 어, 과학적 문단 구성은 흐름에 따라 쓰는 게 이제 보통 우리 일반적으로 쓰는 글인데요. 그렇게 하지 않고 주제문을 앞으로 내세워야 된다고 했었죠. 그렇게 바꿔야 되고, 어, 그러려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문단에 나와 있는 여러 문장들이 있을 텐데 그 문장에서, 그 문단에서 하고 싶은 말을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어 줘야 돼요. 내가 어떤 문, 말을 하고 싶은 건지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어 줘야 되는데 그게 마침 이제 문단 안에 있으면 그걸 찾아가지고 앞으로 옮겨주면 되죠. 근데 그게 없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들. 막 쓰다 보면 막 말은 많이 썼는데 정작 거기서 말하고 싶은 내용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그걸 새로 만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거를 맨 앞에 제시하고 그 뒤에는 걔를 뒷받침하는 문장을 배치합니다. 주제문을 만드는 방법은 문단 내에서 찾을 수 있으면 그걸 옮겨주면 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새로 만들어야 되는데 어, 그때는 문단에 있는 모든 내용을 다 넣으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들 그러려고 하면 힘들어요. 문장이 길어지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에 집중해야 됩니다. 아까 같은 그 문단의 경우에는 뭐 댓글에 좋은 기능도 있지만 나쁜 기능도 있다. 이게 여러분들 주제문에 가까웠잖아요. 근데 이제 제로 베이스로 시작한다고 하죠, 보통. 이것저것 생각하지 않고 딱 해야 될 말 생각하면 악성 댓글이 문제야. 이거잖아요. 그렇죠? 어, 악성 댓글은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 사회적으로도 큰 문제가 되고 있다. 그거를 딱 이제 앞에 세우는 거지. 그래서 문단을 구성할 때는 문단의 문장을 분리하고 주제문을 가지고 재배치를 해주고요. 주제문을 옮기고 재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문장은, 마지막 문장이죠. 문단의 마지막 문장은 다음 문단을 고려해서 다시 쓰는 게 필요할 경우가 있어요. 재배치만으로 끝나지 않고. 왜냐하면 그거는 다음 문단과 연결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다 이제 connective라고 하는데 이제 그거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접속사나 뭐 이런 것들 넣어서 이렇게 하는데 꼭 접속사가 있어야 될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접속사가 있으면 더 이상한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어쨌든 첫 번째 내 문제, 문단하고 다음 문단하고의 관계를 생각해서 거기서 다시 한번 언급하면서 자연스럽게 연결하도록 해주는 그런 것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 처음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어렵고 어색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자꾸 연습하다 보면 오히려 그게 자연스럽고 어, 그게 더 하려던 말을 명확하게 한다는 점에서 어, 더 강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겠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럼 다음 주 수요일 날 또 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